오늘도 어, 농장 산에 고사리 고사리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한 오백 정도 꺾어 가지고 어, 삶아서 찬물에 식혀 가지고 지금 넣는 중입니다. 햇빛이 좋아야 잘 마르는데 오늘 햇빛이 약해서 잘 마를란가 모르겠습니다. 내일 햇빛이 좋으니까 이틀 정도 말리면 잘 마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대한 얇게 펴가지고 늘어줘야 햇빛에 잘 마릅니다. 이 소나무 밑에 고사리가 대놓으니까 간혹 가다가 소나무 이파리가 하나씩 나옵니다. 이 고사리 이거 뭐 돈 하려고 하면 이거 짜증나서 못 합니다. 그냥 운동 삼아, 여가 삼아 살살 한다고 생각하고 해야 되지.
이거는 어, 심은 것이 아니고 산에 자연적으로 자라서 자란 자연산 야생 산고사리입니다. 그러니까 향이 상당히 좋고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사 킬로그램 한 오백 정도 꺾어가지고 삶아서 찬물에 식혀가지고 어, 그렇게 이 소나무 밑에 해놓으니까 소나무 이파리가 가끔씩 하나씩 나옵니다.
세상이 어두워졌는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도록 환인이 함께하겠습니다. 환인제약.
이 사 킬로그램 생걸로 사 킬로그램 오백 따가지고 나중에 말리해서 건고사리를 만들면 딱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사백 그램 정도, 그 정도 나옵니다. 반근하고 백 그램 더
뭐 이런 자랑은 늘 좋죠.
나오는 것입니다.
뭐 세월이 지나도 늘 한결같은 이런 멋진 부부, 달달한 부부 보기 좋습니다. 팔이이오님의 신청곡 라나 에로스포의 사랑해 듣고 삼 부로 돌아올게요.
우리 식구들 먹기는 좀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소량으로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육백 그램, 육백 그램 한 근에 에, 우체국 택배비 포함해서 택배비 포함 팔만 원에 판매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 야생 아, 산고사리 소나무 밑에서 자란 해발 지리산 밑에 육백 미터 소나무 밑에서 자란 야생고사리 좋아하시는 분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제 다 내렸습니다. 햇빛만 좋으면 대번에 말하는데 내일 햇빛이 좋다 하니까 내일까지 완전히 바짝 말려야 됩니다. 그래야 여름철 장마에 변색이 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오전에 내 산에 육백 고지 산에 올라가서 음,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오십칠
야생고사리 사 킬로그램 오백 생으로 꺾어가지고 삶아서 찬물에 식힌 다음에 지금 막 이제 햇빛에 널어 말렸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쫙 나면은 대번에 마르는데,
네 명이 취약되지 않습니다.
음, 여튼 음, 자연산 야생고사리 필요하신 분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육백 그램 한 근에 택배비 포함해서 팔만 원 받겠습니다. 재작년에도 팔만 원 받았는데 올해도 경제가 안 좋고 하다니까 그대로 팔만 원에 판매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
아이들이 살기 좋은 평양, 우리 모두의 관심으로 시작.